하자, 아, 아, 하지마. 아야, 아야. 하지마, 하지마. 아빠, 아빠. 아, 울려, 울려. 아, 아우. 아빠야. 옆구리가 막. 주니어. 멍 들었나봐. 아, 아빠 다쳤어. 하지마. 아빠 다쳤어. 그만해. 아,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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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유. 아, 아빠 아파, 얘들아. 요즘 진짜 컨디션 안 좋구나. 음. 저리 가. 침 좀 그만 발라. 아우. 아빠 진짜 아파. 아, 기침도 못하겠고, 누웠다 일어나기도 너무 갈비뼈가 아파서. 아빠, 아파, 조용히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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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누르겠다. 옆구리가 아니라 뒤쪽이었네. 아, 아, 아. 아빠 아픈 거 알아? 아빠가 이게 삐, 삐거나 타박상, 외상, 염증에 바르는 건데 약이 있어. 일단 이 약을 바르고 보자. 병원 가는 건 죽기보다 싫어가지고. 아, 커피 한 잔 먹고 싶은데 침대에서 내려가는 게 겁나네. 아줌마 퇴원시켜 드리면서 도시락 좀 사달라고 하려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아저씨가 오늘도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여기가 아주머니 사는 아파트. 아주머니가 어디 외출하신답니다. 그래서 그 손님들 만나는 데까지 태워다 드리려고 대기 중입니다. 어차피 아저씨 도시락도 좀 얻어 사야 되니까. 아저씨가 지금 하, 운전을 하는데 좌회전을 하니까 옆구리가 아프네요. 우회전할 때는 안 아픈데 왼쪽 갈비뼈가 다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금간 것 같아요. 아, 도시락 샀고요. 들어가기 전에 담배 한 대 피고 들어가려고. 아, 힘들다. 아, 날씨가 꽤 춥네요. 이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신 손편지입니다. 네 통. 가끔가다 힘들 때마다 한 번씩 읽어봐요. 왜 또 나왔어, 이 새끼야? 아이고, 아, 옆구리야. 나오긴 나왔는데 못, 못, 다시 들어가질 못해. 안 돼! 저렇게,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복순이까지 나옵니다. 저렇게 저렇게. 야! 이, 이 새끼들이 그냥! 야! 이! 들어가! 안 돼, 똘마가. 올라타면 안 돼. 아야. 울리면 아파. 아, 근데 들어오면서 보니까 고양이 밥이 없네요. 고양이 밥까지 주고 들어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빈통을 쓱 가지고 꺼냈는데 갑자기 후닥닥 튀어나와서 구내영 고양이가 이 안에서 자네요. 아, 텅텅 비었습니다. 추우니까 엄청들 먹습니다. 요렇게 둘이서 같이 잡니다. 둘이서 같이 자고 그래야 더 따뜻하니까 이렇게 둘이서. 귀엽죠? 여기는 한 마리밖에 못 자고 여기도 두 마리에서 세 마리가 잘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마음을 알아주고. 아이고, 옆구리 아파. 근데 아, 약 주고 들어갈게. 이제 이것만 먹이면은 아저씨가 할 일은 다 하는 겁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 어, 약도 다 떨어져가서 약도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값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아, 아저씨가 밥을 한 끼라도 먹어야지 저놈들이 나머지 찬밥을 얻어 먹을 텐데 아저씨가 밥을 안 먹는 바람에 아, 점심 간식은 건너뛰었네요. 얘네들도. 아, 금이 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금이 가면은 병원 가도 특별히 뭐 해주는 게 없어요. 일주일 입원이라든가 뭐 그냥 붕대 감아주고 압박붕대 감아주고 집에서 움직이지 말고 누워있어라 라는 진단만 내려주는데 아저씨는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어서 아, 그건 그리고 병원에 일주일 입원해 있으면 얘네들 밥은 또 누가 줘요? 넘어진 아저씨가 잘못이죠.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담배만 오늘 거의 두 갑 가까이 피는 것 같은데. 하, 이놈들도 알아요. 아저씨가 조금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소리를 아, 아, 아 하고 지르니까 아프다는 걸 알고 눈치를 살살 봐요. 복순아, <laughs> 아팠다. 아이고, 웃지도 못해. 웃지도 못하고 기침도 못해. 징그러운 하루다 오늘. 아, 아, 아저씨는 갈비뼈 금이 처음 가봤거든요. 싸우지 마. 그게 이런 거였군요. 운동을 오래 해가지고 아저씨가 학창시절에, 야! 다리나 손목 같은 데는 많이 부러져 봐서 그런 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데 갈비뼈는 처음이라. 올해 정말 많이 넘어지네요. 아마 저 꼬맹이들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이놈들이 아저씨를 발밑을 졸랑졸랑 쫓아다니니까. <coughs> 오, 아, 안 돼! 하지마! 아, 안 되겠습니다. 요거 세 알만 먹는데 저녁에는 오늘은 다섯 알 진통제입니다. 아저씨가 하도 자주 넘어지다 보니까 잘 찾아보면 약이 나와요. 이런 약도 있네요. 삐임 타박상 외상 성염증. 그래서 이거는 발랐고 이거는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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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음. 예, 예, 예. 주니어, 주니어는 생선가스? 응. 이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이, 아빠 큰 소리 치게 하지 마. 울려. 예, 기다려. 기다려. 좀 이따 밥 줄게.
네 마리 다 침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나마 도시락으로 양은 채우지 못했겠지만 아마 마음은 채웠을 겁니다. 아저씨가 보일러를 안 틀어놔가지고 바닥은 차요. 근데 전기장판 위는 따뜻하니까 꼭 저 위에 가서 자네요. 다섯 놈 다 전기장판 위에서 자는 겁니다. 결국은. 흠. 너무 추워서 결국 보일러를 틀었습니다. 아, 팔 도네요. 아저씨는, 아저씨는 밥을 안 먹어요. 도시락을 시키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밥을. 밥은 이놈들 줄 거고요. 아저씨는 그냥 안주 될 만한 것만 골라 먹고 나머지는 어, 이놈들한테 해대지 않는 거는 아저씨가 다 빼고 비벼서 줘요. 아저씨가 도시락을 먹으면은 아, 아저씨는 먹을 게 별로 없고요. 이렇게 밥이랑 좀 비벼놔요. 이렇게 여러 군데로 밥을 나누는 이유는 한 놈이라도 맛을 볼 수 있으라고. 안 그러면은 주니어가 다 먹든가, 어쩔 때는 주니어가 쳐다만 보고 아예 입도 안 댈 때도 있고요. 애들 먹는 게 보기 좋은가 봐요. 흐뭇하게 그냥 내려다 볼 때도 있어요. 그러지 말고 다섯 놈이 조금이라도 맛을 보라고 이렇게 다 흐트러 놓습니다. 이놈들이 간된 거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는데 간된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도시락 때는 항상 이렇게 간을 묻혀서 밥을 나눠서 줍니다.
그냥 그래요. 언제부터? 얼마 안 됐어요. 한, 한 육 개월? 팔 개월 됐나? 이러기 시작한 지가. 그전에는 도시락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네요. 아저씨는 도시락도 몰랐거든요. 싸우지 않고 나눠 먹는 거를 아저씨는 보고 싶어서 항상 노력을 합니다. 복순아, 새끼. 많이 어른 됐어요, 복순이가. 진짜 속 많이 세겠는데, 이름이. 아저씨는 누가 얼마만큼 먹었는지, 누가 더 많이 먹었는지 모릅니다. 주니어는 많이 못 먹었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아저씨가 점심을 먹을 때는 항상 주니어 거만 따로 준비를 해서 줍니다. 지금도 가장 먼저 머리를 들었잖아요. 하지마. 네 마누라 그 중에 하나도 없어. 만약에 하나 사랑이가 주니어 애기를 임신한다면? 아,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설거지 해놨네요. 사랑, 예쁘나? 새끼야, 뭐야 거기서. 사랑이, 쫄망아. 복순이랑 주니어만 나갔네요. 이제 아저씨도 자겠습니다. 피곤합니다. 아! 이리와, 복순아.
아저씨는 글도 쓰고 말도 하고 아프면은 아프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강아지나 고양이들은 그걸 못하잖아요. 뭐야 너? 이불 속에 뚫고 나왔어요. 아, 야! 아휴. 만약에 이놈들이 아저씨처럼 아팠을 때 이놈들은 여러분들이나 아저씨한테 뭐라고 할까요? 엄마 아파요 라는 말도 못하고 갈비가 큰가거나 부러진 것 같아요 라고도 말을 못하고 그냥 한쪽 구석에 누워 있겠죠. 그걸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면은 얘네들은 그렇게 슬슬 앓다가 죽을 수도 있고 더 심하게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아저씨는 요양보호사 아줌마한테도 얘기했고 복지사한테도 얘기했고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은 정보를 얻어가지고 아저씨가 혼자 감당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혼자 감당해내기로 했습니다. 애들은 어떡하죠? 주니어가 그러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집사들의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마음을 읽어야 되니까요. 눈빛을 읽어야 놈들의 아픔을 눈치챌 수 있으니까요. 쟤네들은 인간이 아니잖아요. 그만 좀 핥아라. 손바닥 다 달아버리겠다. 지문 없어지겠다. 후, 숨을 들여 마시는데도 아프네요. 내뿜는 데는 괜찮은데. 하...